오늘은 연예계를 강타하고 있는 나비약 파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나래 사태가 이제 단순한 갑질 논란을 넘어서 마약범죄수사팀의 본격적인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파문이 연예계 전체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이어트로 화제된 연예인들이 모두 떨고 있다고 합니다. 나비약 사태가 얼마나 충격적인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박나래와 입짧은애님이 복용한 것으로 알려진 다이어트 약이 바로 나비약입니다. 나비약은 펜터민이라는 성분의 식욕억제제인데요. 생긴 모양이 나비처럼 생겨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약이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는 겁니다. 펜터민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됩니다. 쉽게 말해서 마약 성분이 들어있는 약물이라는 거죠. 펜터민은 필로폰이나 히로뽕으로 불리는 메스암페타민과 구조가 매우 유사합니다. 암페타민 계통의 화합물로 뇌에 직접 작용해서 식욕을 억제하고 각성 효과를 일으킵니다. 짜증, 심장 두근거림, 불면, 환각, 환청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있고요. 의존성과 중독성이 강해서 금단 증상으로 경련, 혼수상태, 정신병적 행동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위험한 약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으로 엄격하게 관리됩니다. 의사의 처방 없이 매매하거나 소지하거나 투약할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미수범도 처벌 대상입니다. 의사들도 이 약을 함부로 처방할 수 없습니다. 체질량지수 삼십 이상인 고도비만 환자에게만 단기간, 그것도 한 번에 이십팔 일 이상 처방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위험한 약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박나래는 이런 위험한 약을 어떻게 복용했을까요? 전 매니저의 폭로에 따르면 박나래는 주사이모라고 불리는 무면허 인물로부터 지속적으로 이 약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그것도 아침, 점심, 저녁, 취침 전 하루에도 수차례 복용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취침 전에는 한 봉지가 아니라 두 봉지씩 먹었다는 증언입니다. 이미 내성이 생긴 상태였다는 거죠. 이 개월치를 받아도 다 채우지 못하고 중간에 재주문을 요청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약봉지를 확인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펜터민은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 약물이고 오남용 위험 때문에 국가에서 일 회 이십팔 일분 이상 처방하지 못하도록 엄격히 규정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박나래가 받은 약봉지는 일반적인 처방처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명확히 구분되어 있지 않았고 시간대 구분 없이 아무 때나 복용할 수 있도록 나뉘어 있었다고 합니다. 명백한 불법 유통의 증거인 것이죠. 입짧은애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사이모는 박나래 매니저와의 카카오톡 대화에서 입짧은애님이 하루 세 번, 심하게 먹는 날엔 네 번도 먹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입짧은애님이 내 약을 먹고 삼십 킬로그램를 뺐다고 자랑까지 했다고 합니다. 입짧은애님은 부인하고 있지만 증거가 너무 명확합니다. 이미 서울 마포경찰서 마약범죄수사팀이 입짧은애님을 의료법 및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제 경찰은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마약 유통 경로를 추적하고 있고요. 복용한 공범들까지 줄줄이 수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사이모가 어떻게 이런 마약성 약물을 대량으로 구해서 연예인들에게 공급했는지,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약을 받았는지 철저히 밝혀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연예계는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연예계에서는 최근 갑자기 다이어트를 했다고 알려진 연예인들이 모두 수사 대상에 올라올 것이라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활동을 하면서 짧은 시간 안에 살을 확 뺀 연예인들이 충분히 의심스럽기 때문입니다. 박나래는 지난해 나 혼자 산다에서 바디 프로필을 찍기 위해 다이어트를 한다며 육십이 킬로그램에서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십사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고 자랑했습니다. 건강하게 운동하고 식단 조절해서 뺐다고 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 마약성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입짧은 해님도 방송에서 운동을 병행한 다이어트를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나비약을 하루에 세 번, 네 번씩 복용하면서 삼십 킬로그램를 뺀 것이죠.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아시겠습니까? 대중에게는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속이면서 실제로는 위험한 마약성 약물로 살을 뺀 겁니다. 연예계에는 최근 그렇게 살을 뺐다고 해서 화제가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강남은 키토 다이어트로 두 달 만에 십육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고 했고요. 허각, 서경석, 조세호, 김현수, 이세영, 구혜선, 한혜연 등이 잇따라 체중을 감량해 화제가 됐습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했는데도 단기간에 급격한 체중 감량을 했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의심의 눈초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강민경의 이름이 오늘 화제에 올랐습니다. 주사이모의 에스엔에스 팔로잉 목록에 강민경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진 거죠. 강민경은 즉각 해명에 나섰습니다. 에스엔에스 특성상 누가 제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는지 모두 알기는 어렵지만 걱정하시는 일들은 저와 전혀 관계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빠른 해명으로 우려는 가라앉았지만 이처럼 주사이모와 조금이라도 연결고리가 있는 연예인들은 모두 의심받는 상황입니다. 이제 나비약 파문은 더 거세게 불어올 것 같습니다. 경찰 마약범죄수사팀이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했기 때문입니다. 주사이모를 중심으로 한 불법 의료 네트워크가 얼마나 광범위한지, 얼마나 많은 연예인들이 연루되어 있는지 모두 밝혀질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시술을 받거나 약을 받은 것뿐만 아니라 유통에 관여했다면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박나래 사태가 갈수록 태산이 되면서 최근에는 박나래의 변호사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나래 측은 법무법인 광장을 선임해서 강경한 입장문을 냈습니다. 의사 면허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으며 단순 영양제 주사를 맞은 것이라고 했고, 바쁜 일정으로 병원 방문이 어려워 평소 다니던 병원의 의사와 간호사에게 왕진을 요청한 합법적인 의료 서비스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강경 대응이 오히려 사태를 확산시킬 뿐이라는 지적입니다. 한번 붙어보자는 식의 태도는 도리어 박나래에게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리스크 관리 변호사를 선임해서 바짝 엎드려야 하는 상황인데 도리어 일전불사의 결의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박나래가 무면허 의료행위 사실을 알고도 시술을 요청했다면 교사범 또는 방조범으로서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박나래가 이런 상황에서도 강경하게 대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이들은 박나래가 상황의 심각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니냐고 지적합니다. 주사이모 사태가 불법 의료행위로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비약 사태까지 터지면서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마약범죄수사팀이 움직이는 사건이 된 겁니다. 나비약 파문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경찰 수사가 진행되면서 더 많은 진실이 밝혀질 것입니다. 주사이모가 어떻게 이런 약물을 구했는지, 어떤 경로로 유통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공급했는지 모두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전달에 관여한 사람, 소개한 사람들까지 모두 처벌받게 될 것입니다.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오면 더 많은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박나래와 입 짧은 햇님뿐만 아니라 다른 연예인들도 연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사이모의 에스엔에스 팔로잉 목록에 있던 다른 연예인들도 모두 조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연예계는 지금 긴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급격한 다이어트를 한 연예인들은 모두 불안해하고 있을 겁니다. 혹시 자신도 수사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닌지, 혹시 자신이 받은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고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건강하게 운동과 식단으로 살을 뺀 사람들도 있겠지만 의심의 눈초리를 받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이 드러났습니다. 외모 지상주의, 무리한 다이어트 압박, 불법 의료 서비스, 마약성 약물 유통까지 이 모든 것이 얽혀서 심각한 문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오늘은 나비약 파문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이 사건의 전개를 계속 지켜보면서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